얘가 1, 2, 1이래. 그래서 우리가 이걸 x로 두고 이걸 x로 두고 이걸 2x로 일단 둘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때 했던 내용을 한번 보면 이게 이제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가 같다면 얘네 둘의 길이가 같게 된다라는 내용이지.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은 여기서 밑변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수직 이등분이 되지. 그래서 얘가 수선을 내린 거니까 이렇게 될 거고, 얘네 길이는 똑같다, 이런 성질이 있겠지. 그 다음에 반지름이 3이다 라고 했으니까, 자, <clears throat> 여기가 3이지. 여기는 2x가 되고 여기는 3이고, 그러면 요 길이는 뭐가 되냐면 루트 9-x제곱이 되지. 그럼 이거 두 배 한 게 요 길이야. 자, 그럼 이제 하다가 보면 내가 지금 구해야 될 미지수는 x 하나지. 그럼 x가 포함된 식 하나만 찾아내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피타고라스로 쓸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3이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냐면 루트 9-4x제곱이 되지. 정리하면 삼각형을 다시 한번 핵심적인 내용만 따로 그리면 이렇게 돼서 여기는 3 더하기 2x가 되시고 3 더하기 2x, 여기는 루트 9-4x 제곱, 여기는 루트 9-x 제곱이 두 개 있는 이렇게 되지. 그럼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겠네. 9-4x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4x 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9가 얘 제곱하면 4니까 36-4x 제곱 이렇게 되지. 이해되니? 자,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되시면 x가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3루트 3 이렇게 나와. 자, 근데 이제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sin a거든. sin a. sin a는 어떻게 구하면 돼? sin a분의 이 길이, BC 길이가 2R이다 해서 이렇게. 그럼 sin a는 뭐냐면 BC를 6으로 나눈 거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BC의 길이가 뭐냐면 요거의 두 배가 되는 거지. 그래서 나는 9-4x 제곱에 루트 씌울 건데, 루트는 이제 이따가 씌워보고 이 계산을 해보면 9-4x 제곱이야. 그럼 x제곱이 뭐가 되냐면 4분의 9, 27, 36 마이너스 18 루트 3 이렇게 되거든. 그럼 여기에다 4를 곱하는 거니까 36 더하기 18 루트 3 이렇게 돼서 18 루트 3 마이너스 27 이렇게 돼. 그럼 여기다 루트 씌우면 여기다 루트니까 여기다 루트 씌운 거 이렇게 되겠지. 이거의 두 배인 거지. 맞아? 자, 그러면 이걸 6으로 나누면 되잖아. 이걸 두 배 해서 6으로 나누니까 그럼 얘가 뭐가 되겠어? 여기에 두 배 해서 6으로 나누면 약분하면 3이 되니까 3분의 루트 18 루트 3 마이너스 27이지. 그런데 제곱을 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최종적인 답은 이거 제곱하면 9분의 바깥 루트 사라지고 18 루트 3 마이너스 27이 돼서 2 루트 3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자, 계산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92번을 보시면 일단은 합이 나와 있는데 각이 똑같을 때 사인 코사인으로 이제 합이 나오는 게 필요한데, 그럼 이거 대신에 이걸 코사인 B라고 둬보자. 그래서 코사인 B 더하기 사인 B가 이거야. 제곱하고 싶어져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살펴보면 BC 따로 CA 따로 구해도 되지만 R제곱을 뭐 이렇게 하나씩 분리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기 편한 표현으로 보자면 BC는 A를 말하고 CA는 B를 말하지. 맞아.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할 때 이제 sin A분의 A가 2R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A는 2R sin A가 되지. 요거 다시 쓰면 R분의 A는 2R sin A가 되고, 그 다음에 R분의 B는 2R sin B가 돼서 R은 약분되고 4 sin A sin B 이걸 구해봐 이런 소리야. 그런데 잘 봐라. sin A는 뭐랑 같냐면 코사인 B랑 같지. 그래서 구하라고 하는 건 4 코사인 B sin B를 구해봐 이 소리야. 다 한 거지. 얘가 얘니까 이걸 구해 라는 건 제곱하면 끝나는 거지. 쟤 제곱하면 뭐야? 1 더하기 2배의 코사인 B 사인 B가 25분의 40이 되고 5분의 8이 되지. 그러면 이 코사인 B 사인 B는 뭐가 되는 거야? 5분의 3이 되지. 그거 2배 한 거니까 5분의 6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가능하지? 자, 그 다음 93번을 보시면 사인 CQ, C, E, P, Q 사인 이거, 그 다음에 사인 QCP 요걸 구해봐, 이런 문제인 거네. 자, 그러면 길이들이 나와 있는데 AB가 3이고 그 다음 BC가 4고 그 다음 여기가 5라는 얘기는 어떤 걸 알려주는 거야? 얘가 90도다 라는 걸 알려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중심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렇게 접점하고 연결하겠지? 맞니? 자, 이렇게 되면 일단 내접원의 반지름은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 어떻게? 얘 넓이가 얼마야? 10이니까 6이고, 내접원의 반지름 2분의 1 R에 3개 더한 거 3, 4, 5 하면 12가 되지? 그래서 내접원의 반지름은 1이야. 그러니까 이 길이가 1이고 이 길이가 1이고, 그럼 이 길이는 얼마? 1, 1 루트 2지. 그 다음에 여기가 1이니까 여기는 3이지. 이쪽에다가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인데 여기가 루트 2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3이 되지. 그 다음에 여기가 45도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135도가 되지. 그럼 전부 다 구할 수 있는 거네. 이해되니? 자, 그럼 코사인 법칙을 쓰면 얘가 얼마 나와? 루트 17이 나와. 그럼 다 했네. 어떻게? 사인 135분의 루트 17은 사인 너분의 루트 2. 그래서 얘를 구할 수 있고, 또 사인 얘분의 3 하면 사인 얘도 구할 수 있지. 계산 가능하지? 자, 해봐야 되고, 94를 보면 자, 사인 A랑 사인 C가 같다라고 했지? 사인 A랑 사인 C가 같다. 그러면 A랑 C랑 같거나 아니면 A가 파이 마이너스 C이거나, 근데 이건 안 되겠다. 왜? A랑 C랑 더해서 파이가 돼버리면 B는 0이라는 건데 안 되는 거지? 그럼 A랑 C랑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이거 대신에 A라고 쓴다면 얘를 1로 넘기면 2 코사인 B는 2 코사인 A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코사인은 다른 문제 할 때도 했지? 내각의 범위 안에선 굴곡이 없으니까 코사인의 값이 같게 나온다는 건 각이 같을 수밖에 없지. 되겠니 얘들아? 그럼 A랑 C랑 같고 A랑 B랑 같다라면 이건 정삼각형이 되는 거지. 맞아. 정삼각형이 되는데 자, 이렇게 넓이가 12다라면 한 변 길이를 내가 A라고 하면 4분의 루트 3 한 변 길이 제곱 이렇게 한 게 12래. 그럼 한 변 길이 제곱이 얼마냐면 루트 3분의 48이 되시고 16 루트 3 이렇게야. A를 구하려고 너무 애쓰지 말고 필요한 게 뭔지 봐. 외접원의 넓이거든. 그러면 외접원은 여기가 60도니까 사인 60도 분의 A가 2R. 그러면 R은 얘 2를 이제 1로 곱하면 루트 3분의 A가 되지. 그럼 구하라는 넓이는 파이 r 제곱이 되시고, 그러면 얘 제곱하면 3분의 a 제곱 파이가 되지. 그러면 뭐가 돼? 3분의 a 자리에 이거 넣으면 3분의 16 루트 3 파이 이렇게 돼서 5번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